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 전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자주 참 좋으신 아버지 하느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누구든지 하느님의 자녀라면 아버지로 말미암아 즐겁고 기쁜 삶을 살 수 있어야 당연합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당신 자녀들이 사랑스러우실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본래 하느님께서 주시는 축복에 초대된 존재들입니다. 원죄가 아니라 원복. 다시 말해 사람은 창조 때 하느님께로부터 크나큰 축복을 받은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이스라엘 토양은 하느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 잊혀져 있었습니다. 율사들과 사제들은 백성들의 행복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성전에 제물을 잘 바쳐야 하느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고 600개가 넘는 율법 조항들을 낱낱이 잘 지켜야 선한 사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제물을 잘 바치는 것도 율법 조항을 잘 지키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백성들은 더 이상 삶이 기쁘지도 행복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죄인이며 하느님 뜻과 거리가 먼 비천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끔 반쯤 강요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당시 이스라엘의 어두운 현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출현은 기득권층에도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충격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날마다 죄인들과 어울리셨고 그들과 먹고 마셨으며 더 나아가 예수께서는 율법에서 강요하는 안식일 규정을 깨뜨리고 병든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분은 사람을 위하는 일이 율법보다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수께서 원하신 바는 하느님이 본래 부여하신 행복으로 가난한 사람들로 또 모든 사람들이 다시 하느님 나라에 초대되는 일이었습니다. 특권층으로 인해서 깨어짐, 불평등한 삶이 다시금 회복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가난한 이들을 몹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느님 나라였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율법을 지키든 못 지키든 성부께서는 모두의 아버지이시고 모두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땅은 우리의 마음, 즉 마음밭을 뜻하고 사람의 마음은 하느님께서 본래 주신 축복과 은총이 자라는 터전입니다. 하느님은 사람의 마음밭에서 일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마음밭을 통하여 하느님 나라를 이룩하시고자 합니다. 씨 뿌리는 사람은 어떻게 싹이 나고 이삭이 패고 결실을 맺는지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땅에서 하느님의 신비가 이루어지는데 우리는 하느님 방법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사람이 더 탐욕스럽고 더 교만해지면서 마치 사람이 개발한 농법이 땅의 신비로운 작용과 땅의 힘을 장악하는 줄 착각합니다. 더 많은 소출을 얻겠다면서 씨앗의 유전자를 조작하고 맹독성 농약을 사용하며 농산물을 생산합니다. 나눔이 없이 생산만 하는 가짜 행복입니다. 이런 일들이 물질이 주인인 이 세상에서 다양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씨 뿌리는 사람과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성부 하느님의 크신 축복을 상기시키셨습니다. 우리는 단지 하느님께 진실하게 의탁하면서 농부처럼 소박하고 겸손한 노력과 정성을 기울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선물이 겨자씨가 자라듯이 우리 안에 크게 자라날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 마음밭에 심겨진 겨자씨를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을 깨닫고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 전했습니다.